여러분, 고레스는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느부갓네살과 그리고 이제 벨사살 이후에 그 바벨론이 망하고 나서 다리오와 고레스 시대를 거치면서 바사국의 시대를 거치면서 그 모든 기도의 역사가 다 다니엘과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제 그 나라 말로 그랬지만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의 그 세 친구들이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의 역사들을 이어갔고, 그리고 느헤미야와 예레미야 시대에 이르면서 하나님의 제2성전 스룹바벨 성전이 세워지게 한 고레스의 그 역사는 하나님이 하셨지만 그 고레스를 만들어간 사람들은 기도하는 사람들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인들이 윤리적으로도 아름답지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직한 영으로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뜻을 정하는 믿음을 가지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뿐 아니라 하나님이 지배하시는 왕 대통령이 되도록 기도하여 하나님이 꿈에라도 말씀하시고 악한 영들에게 이끌리지 아니하고 주의 종들의 귀를 기울일 수 있는 대통령이 될 때 이제 이 민족은 아름다워지게 될 것인데, 그것은 기도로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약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뜻을 정하고 자기의 꿈을 이루어 갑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뜻을 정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입니다. 믿음의 한 사람으로 세계를 움직이시는 하나님께서 이방왕도 사용하셔서 교회가 세워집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뜻을 정한 다니엘과 그리고 이제 포로로 끌려간 하나냐와 그리고 미사엘과 아사랴에 관한 이제 이야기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로 더 잘 알려진 이름들이지요. 이들이 와서 이제 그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가 많은 신들을 섬기는 갈대아 지역에 그 모든 왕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많은 우상을 이제 소유하고 그 신들을 섬겼는데, 이스라엘의 여호와를 섬기는 그 힘이 강하다는 걸 알고 포로로 온 그들 중에서 지혜와 총명한 아이를 세워서 그들과 함께 훈련하여 자기를 섬기도록 만들려고 한 네 사람을 부른 이야기입니다.
이 갈대아 지역이라는 것, 갈대아 사람이라는 것, 학문과 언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갈대아라는 지역은 우상이 아주 극심한 지역입니다. 창세기의 데라의 역사를 보면 데라는 우상을 만들어 파는 사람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갈대아 우르라 이렇게 말하는데 그 갈대아라는 지역은 아주 우상이 아주 그냥 다양하게 있어서 거기에 학문은 무엇이냐면 우상에 대한 학문, 여러 가지 우상에 대한 것들을 이제 그 이야기하고 거기에 경전들을 만들어 놓은 학문들을 거기서 배울 뿐 아니라, 그리고 언어라는 것은 주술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외치는 그런 주술적인 언어들. 근데 그것을 이제 배우면서 가는데 그것은 배우더라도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들으면서도 이게 없애버릴 수가 있어요. 들으면서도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기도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음식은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우상을 섬긴 이제 산의 진미의 음식을 먹어라 그랬더니 다니엘과 세 친구가 뜻을 정해서 우리가 우상을 섬기는 음식은 먹지 않고 이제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결심하고 뜻을 세워서 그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이야기들의 시작이 오늘의 말씀이라는 걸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아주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그리고 신앙적으로 신앙을 지켜갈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오직 뜻을 정했다는 것. 여러분 살면서요, 생업에 관한 문제, 또 사업이나 직장, 뭐 질병의 건강에 관한 문제, 또 뭐 정치적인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신앙생활하는 게 쉽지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기로 뜻을 정한 다니엘과 미사엘과 이제 하나냐와 아사랴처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하나님의 뜻을 정하여 내가 우상에 절한 것과 상관없이 살겠다고 결심하면 어려운 것 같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도와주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 2022년도에 뜻을 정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뜻을 정한 믿음에 주님은 동행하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8절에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모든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5절과 16절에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뜻을 정하고 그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먹지 않고 열흘 동안 채식을 통해서 우리를 시험하여 봐라 라고 말하면서 채식을 먹으면서 금식하는 마음으로 기도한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그들과 함께하니 그들이 얼굴빛이 빛나고 그리고 이제 더 아름다운 모습을 가졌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들이 그 모습을 보자 돕는 사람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도왔나요? 감독하는 사람이 도왔다는 것입니다. 감독하는 사람을 강제로 먹이려고 그러면 방법이 없는데 그 모습을 보고 더 아름다우니까 감독하는 자가 알았다, 이 음식 먹지 말고 너는 채식만 먹어라 라고 말하면서 우상에 절한 음식은 제하고 그리고 채식을 통해서 우상에 절하지 않은 음식을 먹게 했다는 것을 여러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뜻을 정하면 여호와 하나님은 이 모든 것 가운데 동행하시는 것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정한 자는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정한 사람의 모습을 무엇이라고 말씀하냐면 세례받은 자라는 것을 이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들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할렐루야. 여러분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우리도 세례받은 사람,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수님이 말씀하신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어서 세상 끝날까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코로나19 시대에 많은 목사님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진짜 믿음을 가진 자와 진짜 믿음을 갖지 않은 자를 구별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동의하진 않지만 영상으로 예배드린다고 믿음이 없고 달려나온다고 믿음이 있고 그런 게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예배에 대한 가치가 우선하고 있느냐, 내 삶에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성전에 나오는 것을 소홀히 하면 안 되는 것을 여러분 또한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세례라는 것은 하나님 내 모든 죄는 죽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다시 살았다는 사인이고, 이제 세례 받았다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뜻을 정했다는 것은 세례받을 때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천국 갈 것을 분명히 믿는 고백이 있을 때 세례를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례라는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로 뜻을 정한 거룩한 선언이고 내 자신에 대한 언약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잡으시는 약속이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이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이 뜻을 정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사람, 주님이 동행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세례받은 성도로서의 가치를 온전히 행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예수님인 사람이라는 것, 내가 어디에 가든지 무엇인지 떳떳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 이것이 뜻을 정한 믿음의 사람이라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여러분 모두가 2022년도에 뜻을 정해서 뜻을 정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어디로 가든지 여러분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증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증인의 약속이 내 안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무엇이라고요? 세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를 받았다면 여러분들은 얼마나 변하고 있는가요? 내 삶이 윤리적으로 얼마나 변했는가 하는 것들도 아름다운 것이지만 내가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하나님의 그 예배 때문에 내 인생이 얼마나 변하고 있는가를 늘 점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뜻을 정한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주님은 언제나 동행하면서 돕는 자들을 붙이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돕는 자를 붙이는데요, 감독한 자를 도울 뿐 아니라 하나님은 왕까지도 돕는 자로 만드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여러분 뜻을 정한 믿음으로 인해서 2022년도에 성령이 동행하시는 믿음의 사람이 될 뿐 아니라 그 성령과 동행하는 믿음의 역사로 인하여 기도하여 이 민족의 아름다운 리더십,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대통령과 위정자들과 그리고 이 나라에 대한 가치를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자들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경에 세상의 권세 앞에 고개를 숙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굴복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것은 그들의 사는 삶을 따라가라는 말이 아니라 그것을 위하여 기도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지배하는 영으로 그들이 깨닫게 하는 기도의 삶을 이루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말씀을 읽겠습니다. 뜻을 정한 믿음으로 모든 것을 사용하시는 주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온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하나님을 섬기는데 이들 앞에서 왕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지혜와 총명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들이 하나님을 섬겼더니 잔의 진미와 포도주에 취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박수와 술객들보다 10배나 뛰어난 지혜를 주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갈대아인의 학문과 언어가 바로 이 박수와 술객들의 그 우상에 대한 경전 학문과 그리고 우상에 대한 그 주술적인 언어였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모든 악한 것들을 묶어내는 능력자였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나이가 먹어가면 먹을수록 지혜가 더 풍성해집니다. 여러분, 내가 목사님들이 이렇게 가만히 보면 목사님들이 뭐 세상의 학문에 막 세상적으로 막 아주 그냥 뛰어난 학문의 과정을 거친 목사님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은 목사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면 갈수록 목회를 하면 할수록 왜 지혜를 주시고 세상에 대한 지혜, 삶에 대한 지혜, 그런 모든 것들을 주시나 가만히 봤더니 성경이 만들어 주신 역사라는 것이죠. 지혜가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목사님들이 부족하지만 이제 젊은 날부터 계속 하나님 말씀을 그 전하고 전하고 전하다 보니까 하늘의 지혜와 총명이 임했다는 것이죠. 그것이 지나쳐서 세상적인 권력과 세상적인 욕망이 되면 이제 지혜와 총명에 대한 싸움과 갈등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그것을 포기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지혜로 충만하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 뜻을 정한 믿음으로 살 때 주님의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인데, 여러분, 이 다니엘과 세 친구에 대한 사건을 보더라도 느부갓네살이라는 바벨론 왕의 시대에 다니엘과 세 친구가 포로로 끌려가서 이제 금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금신상을 만들고 저것에 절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불 속에 집어넣을 것이다 그랬더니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지금 이야기하고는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라는 이 친구들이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불무불 속에 집어넣어라 그랬더니 그들이 당당하게 왕 앞에서 하는 말이, 우리를 저 불 속에 집어넣는다 할지라도 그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실 것이요.
그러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절대로 금신상에 절하지 않겠다라고 뜻을 정했더니 그들이 풀무불을 7배나 더해서 그들을 던지는 자가 불에 타 죽었는데 그 세 사람은 들어갔는데 네 사람이 거닐면서 불에 끌린 냄새도 없이 나왔더라. 할렐루야. 뜻을 정한 믿음의 역사는 하나님이 그 왕과 모든 사람들 앞에 여호와의 전능하심을 보이기 위한 기적이 언제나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당당하라는 것이, 믿음 때문에 당당하라는 것입니다. 왕 앞에 굴복하지 말고 세상의 권세의 권력에 굴복하지 말고 정직한 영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뜻을 정한 믿음을 가질 때 기적은 우리 앞에 일상이 된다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 다니엘은 그 벨사살 바벨론 시대가 끝나고 바사 시대 고레스와 다리오 시대로 넘어가면서 다리오 왕 시대에 아니 이제 30일 동안 누구를 위해서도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왕을 위해서만 기도하고 다른 것에 기도하면 사자굴에 쳐넣기라고 이제 옥새를 찍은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예전에 하는 것처럼 아우 창문 좀 닫고 기도한다고 하나님 안 들으시나? 아우 왜 그래? 좀 창문 닫고 조용히 하면 다 하지. 그러나 다니엘이 정한 것은 무엇이냐면 언제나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던 삶이었습니다. 내가 비록 무슨 일을 당해서 사자굴에 간다 할지라도 저들이 나를 잡으려고 하는데 창문을 닫고 기도했다고 안 잡아가겠는가? 다니엘의 정직함과 그리고 총리로서의 가치를 가지고 이제 정직하게 살아가는데 잡을 것이 없었어요. 방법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다니엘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창문을 닫는다고 다니엘이 기도하는 걸 안 잡아가겠습니까? 다니엘은 그들의 속셈을 다 알고도 그가 총리로서 그 이제 바사국의 모든 것들을 치리해가는 그 능력을 행하면서 어떤 비리도 행하지 않았더니 잡을 길이 없으니까 신앙적인 것을 가지고 잡으려고 했지만 창문을 열고 여전히 예전과 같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했다라고 말하고 그는 그 기도 때문에 환난과 역경 속에 사자굴에 처하게 된 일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다리오 왕이 일 어떡하나, 내가 좋아하는 다니엘, 그가 사자굴에 처박혔으니 약속이니 어인을 찍었으니 안 할 수 없고, 그리고 다니엘아, 너 여호와께 하나님이 사자굴에서도 너를 지키실 거야. 그리고 던졌는데 그냥 밤새 이방 왕이지만 저저저저 메고 오락을 금하고 이따가 새벽에 가서 다니엘아, 너의 살아계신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셨느냐 그랬더니 다니엘이 사자의 입을 봉하시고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를 집어넣으려고 했던 자들을 집어넣자 사자가 단번에 뼈까지 쓰러뜨리는 죽음을 맞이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뜻을 정한 믿음에는 모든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이 이야기를 기적의 이야기, 믿음의 뜻을 정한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초점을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지만, 제가 오늘 더불어 이야기하는 것은 새로운 대통령의 시대를 맞이했는데 우리 온 민족이 온 천만의 기독교인과 그리고 10만의 주의 종들과 그리고 6만의 교회들이 이제 다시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이방인이라 할 수 있는 왕이 세워진다 할지라도 믿음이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그 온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한 명도 나오지 않은 이 대통령을 뽑는 시절에 뽑힌 이 대통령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왕이 되시는 선언을 행하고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지배하시는 나라와 대통령과 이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다니엘처럼 기도하는 뜻을 정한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성령으로 기도하면 교회 어떤 핍박도 이겨낼 수 있고 어떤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제 대통령의 생각을 바꾸고 위정자들의 생각을 바꿔서라도 주님이 역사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이 우리 민족사에 암흑기라 말할 수 있는 저 6.25 이후부터 80년대까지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 속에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도 좀 잘 살게 해달라고 기도했을 때 온 50만의 기독교인들로부터 시작한 이 민족의 교회가 천만에 이른 기독교인이 됐을 뿐 아니라 경제의 부흥을 이뤘고, 그리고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교회는 핍박하지 않는 시대를 우리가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민주화 운동의 주역이 되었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이 땅에 복을 주신 하나님의 리더의 역사를 경험하면서 한국교회가 부흥한 우리 부모님 시대를 우리가 계승시켜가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누가 다니엘이 되겠는가? 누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되겠는가? 다니엘 하나 때문에 고레스가 저 스룹바벨 성전의 모든 것들을 다 제공하는 하나님의 지시함을 받는 왕이 될 수 있었다면 오늘 우리에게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다시 성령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이 민족을 다시 살리게 될 것이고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이 핍박받는 모든 것들이 끊어질 것이며 그리고 세워진 대통령이 하나님의 지배하심을 받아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제 쓰임받는 기도의 조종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뜻을 정하자는 것이, 우리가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는 뜻을 정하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세에 세계 선교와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복음의 역사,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진리 가운데 거하시기를 원하신 하나님의 뜻을 위한 이 민족의 사명을 일구어가는 새로운 대통령을 맞이하고 새로운 세대를 꿈꾸는 기독교인의 사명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누가 그 이방인 느부갓네살과 벨사살과 다리오와 고레스를 움직이게 하는 사람이 되었나요? 다윗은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종들에 대한 역사였지만 그 이방인들을 움직이게 하는 역사는 기도하는 다니엘과 하나냐와 그리고 미사엘과 아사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기도에 의해서 하나님이 움직였으며 그 기도의 역사로 말미암아 느헤미야와 예레미야와 그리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통해서 교회를 세우게 하는 이방왕들의 역사가 이루어졌다면 이제 새 시대를 맞이하는 새로운 대통령을 맞이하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비결을 우리가 이 안에서 깨닫고 뜻을 정한 믿음, 오직 여호와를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의 권능을 신뢰하며 그리고 이 민족을 이끌어 가시는 세계 복음화 역사를 위하여 이제 목사님들이 정직하여 정권 앞에 고개 숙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약점에 의한 것이 아니라 윤리적으로도 아름다워지는 주의 종들, 그리고 모든 천만의 기독교인들이 세상 사람들이 믿음 때문에 두려워하고 정직함 때문에 두려워하여 그리고 우리가 어찌할꼬 구원의 아름다운 역사로 몰려오게 하는 믿음의 교회들의 주인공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대통령과 위정자, 이 민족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는 누구일까요? 나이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